스리랑카의 어느 공장 사무실, 보스로 보이는 남자가 한 직원을 호출했고 호출을 받고 달려온 직원은 보스와 언쟁을 벌이고 있는 듯합니다. 언쟁이라기보다는 일방적인 행패처럼 보이는 상황인데요. 얼마 후 보스에게 호출을 받은 이 직원은 아내와 자식들의 끼니를 걱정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지만 예상치 못한 반전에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하루에 자그마치 열여섯 시간을 여기에서 일을 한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가족들은 매일 끼니 걱정을 한다고요. 저는 단지 제가 일한 만큼 대가를 지불받고 싶은 것뿐입니다. 그러니 제발 정당한 수당을 지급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리랑카 공장에서 일을 하는 두 아이의 아버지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근무하는 공장 사장님과 언쟁을 벌였는데요. 그 이유는 저와 직원들 모두 잠도 줄여가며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 근무를 하는데도 추가 수당을 받지 못해서였습니다. 회사에서는 그저 회사 규정을 언급하며 저와 직원들의 희생만을 강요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속적인 야근을 강요받던 저는 오늘만큼은 도저히 야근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정시에 퇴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식당에서 음식을 포장해서 집으로 돌아갔죠. 아내는 먼저 퇴근하여 아이들을 돌보고 있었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오늘은 그냥 야근하지 않고 퇴근했어. 먹을 거 좀 사왔는데 아이들이랑 같이 먹어. 나는 회사에서 직원들이랑 먹고 왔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포장해온 음식을 내려놓는데 배에서는 눈치 없이 꼬르륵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실 오늘도 점심 한 끼 먹은 게 전부였습니다. 매일 이렇게 굶는 건 아니었지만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르고 급여는 그대로라서 제 입으로 들어가는 거라도 아껴야 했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을 굶길 수는 없었으니까요. 저는 애써 꼬르륵거리는 소리를 무시한 채 밖으로 나가서 바람을 쐬었습니다. 다음날 출근을 하자마자 보스의 호출을 받았습니다. 이때만 해도 무슨 일로 저를 호출하는지 몰랐고 곧 다가올 끔찍한 일들에 대해 상상도 하지 못했죠. 저는 이날 사장에게 직접 해고를 통보받았습니다. 해고 사유는 업무 태만이었습니다. 사장과 언쟁을 벌인 어제도 야근을 강요받았지만 저는 야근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였죠. 자는 시간도 줄여가며 그 어느 누구보다 열심히 일을 했는데 업무 태만으로 해고를 당하자 너무나 분하고 억울했습니다. 회사는 저를 이용했고 단물이 다 빠지자 가차없이 버린 것이었습니다. 회사 측의 불합리한 대우에 정당한 권리를 주장했다는 이유로 이런 식의 부당한 해고를 당하는 상황이 억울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었습니다.
하루 종일 뼈 빠지게 일을 하면서도 가족들을 먹여 살리는 것조차 빠듯하고 심지어 저는 하루에 한 끼밖에 먹지 못하는 신세였는데 해고를 당하고 나니 앞으로 어떻게 생활해야 할지 앞길이 막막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다가는 어느 순간 굶어 죽겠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최소한 저와 가족들의 끼니 걱정 없이 하루 세끼 꼬박 챙겨 먹을 수 있는 경제력은 갖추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최소한 사람답게는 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놈의 회사나 기업들은 저 같은 직원들을 이용해 먹기만 하고 필요 없어지면 가차없이 버리는 소모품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먹고 살아야 했기에 어쩔 수 없이 그들에게 빌붙어 하루하루 연명할 수밖에 없었죠. 이런 신세가 한심하고 화가 났습니다. 지금의 제 상황은 단 하루라도 일을 하지 않으면 당장의 끼니 걱정을 해야 했기에 바로 다음 날부터 일자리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지 가는 곳마다 거절을 당했습니다. 저의 경력은 충분한데도 말이죠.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거절하는 사유를 물어보았고 대답을 들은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를 부당하게 해고한 회사 사장이 자신이 알고 있는 동종 업계에 연락을 취해 저의 취업을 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 스리랑카의 거의 모든 공장에서는 저의 이름이 블랙리스트에 올라 있었습니다. 저는 집에 있는 아내와 아이들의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처지였기에 이전 회사에서 저질렀던 행동을 후회했습니다. 그 행동이 정당한 행위였다고 생각하지만 그 결과는 오롯이 제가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저의 한마디 때문에 아내와 아이들이 당장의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처지가 되었죠. 저는 이 상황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스리랑카에서도 잘 사는 사람들은 잘 살고 있는데 나는 왜 이 모양일까? 그들처럼 부자는 아니어도 최소한 가족의 끼니 걱정을 하는 지금의 상황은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사회적인 구조의 문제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저 자신에게 문제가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죠. 이날 저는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스리랑카의 수많은 공장들을 돌아다녔지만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고 집에도 들어가지 못한 채 혼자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저는 그동안 일해오던 전문성을 포기했습니다. 이 분야의 공장에는 취업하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완전히 다른 분야에서 새롭게 출발하기로 마음먹었고 일자리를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이전 회사의 그늘에서 벗어나자 저를 적대적으로 대하거나 기피하는 곳이 사라졌습니다. 비교적 쉽게 일자리를 구할 수 있었죠. 이때까지만 해도 새로운 출발을 무난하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새롭게 찾은 일자리에서 성실하게 일을 하기 시작했고 일을 시작한 지 보름 정도 지났을 때였습니다. 저는 이날 또 한 번의 갑작스런 해고 통지를 받았습니다. 도대체 이번에는 왜 해고 당한 거지? 제 머릿속은 복잡해졌습니다.
이번에도 해고 사유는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일을 너무 열심히 해서 다른 직원들에게 위화감을 조성했다 라는 이유였죠. 어처구니가 없었지만 저는 늘 갑이 아닌 을의 위치에 있었기에 그들의 말에 휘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해당 공장도 이전 회사의 지인이 운영하는 공장이었습니다. 우연히 이 공장의 지인을 만나러 온 이전 회사 사장이 제가 근무를 하고 있는 것을 보고 넌지시 입김을 불어넣은 것이었죠. 부당한 처우에 대한 지적을 한 번 했다고 이렇게까지 사람을 궁지에 몰아넣는 이전 회사의 사장이 이해할 수 없었고 너무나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현실이 저를 더욱 비참하게 만들었죠. 상황이 이런 지경까지 되어버리자 스리랑카 공장에서 일을 해서 생계를 유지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은 가족들에게 숨길 수가 없어서 아내에게 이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더 이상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다고. 이제는 나도 어떻게 이 상황을 해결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여보, 그런 일이 있었으면 진작에 말씀을 하시지 그랬어요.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와 같이 고민하면 되잖아요. 아시아 국가인 한국에 일을 하러 떠났다가 돌아온 사람들은 다들 엄청난 부자가 되었다는 말을 제가 일하는 곳에서 들었어요. 한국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경쟁률은 엄청 심하다고 하던데 그쪽을 알아보는 건 어때요? 만약 당신이 한국에 일하러 가게 된다면 아이들은 제가 어떻게 해서든 먹여 살릴게요. 어차피 스리랑카의 공장에서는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에 꿈같은 이야기였습니다. 만약 한국에 갈 수만 있다면 저와 가족에게 굉장한 기회가 될 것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고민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그 즉시 저는 아내에게 아이들을 부탁하고 한국에 가기 위한 준비를 했습니다. 궁하면 통한다고 엄청난 경쟁이 있었지만 운 좋게 한국에 일을 하러 떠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수원이라는 곳에 있는 공장에서 숙식을 하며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한국에서 일을 할 때에는 스리랑카에서처럼 이용만 당하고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할까봐 노심초사했습니다. 하지만 스리랑카에서 하루 열여섯 시간을 근무하고 월급 이십오만 원을 받았었는데 한국에서는 기본급만 열 배 이상을 받았습니다. 그야말로 처음에는 꿈인지 생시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현실 감각이 없었죠. 이 기회는 제 인생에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인생 최고의 기회라는 생각으로 죽기 살기로 일을 했습니다. 어느덧 십 년이라는 한국 생활을 마치고 저는 스리랑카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스리랑카에서 백 년 동안 일해도 벌지 못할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그 돈으로 스리랑카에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건물을 매입했고 고정 수입을 만든 다음 한국 음식을 판매하는 식당을 차려서 아내에게 운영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저는 회사를 하나 설립했는데 십 년 전 저를 부당하게 해고했던 회사와 같은 종류의 경쟁회사였습니다. 뭐 복수를 위해 그런 건 아니었지만 전문성을 살리려다 보니 그렇게 되더군요.
규모는 그 회사보다 작았지만 저희는 아이디어로 승부를 걸었고 지금은 경쟁회사의 매출을 압도적으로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와 가족들은 더 이상 끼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었죠. 이 모든 것은 한국이라는 꿈의 나라에 갈 수 있었던 덕분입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일을 할 때 외국인이라고 차별하지 않고 따뜻하게 대해준 한국인 직장 동료들 덕분입니다. 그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기 위해 매일 아침 한국 쪽으로 절을 하며 긍정적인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의 어느 가정집, 행복해 보이는 젊은 부부는 어린 자녀를 재워놓고 치킨에 맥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부의 표정이 심상치 않은데요. 부부 싸움이라도 하는 것일까요? 심각한 표정으로 대화를 나누던 젊은 부부는 얼마 후 캐나다로 이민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지 캐나다로 이민을 간 젊은 부부는 삼 년 후 한국에 도착하여 눈물을 보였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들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뭐야, 또 가격이 올랐어. 이번에 의료보험도 오르더니 내 월급만 안 오르지. 이놈의 헬조선을 뜨던지 해야지 원. 캐나다는 의료보험 전액 무상에 복지 혜택이 어마어마하다던데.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아이티 기업에서 근무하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서양 국가에서 아이티 기술자들은 고급 인력으로 취급되어 급여도 많고 대우도 남다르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 아이티 기업에서 근무하는 저의 현실은 매일 야근에 시달리는 신세이죠. 게다가 요즘에는 하루가 다르게 물가가 오르고 의료보험까지 올라서 사는 게 팍팍합니다. 그래서인지 저는 평소에 헬조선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며 한국을 벗어나고 싶어 했습니다. 한국에서 나고 자란 저는 미국을 천조국이라 부르고 캐나다를 복지 천국이라 부르며 동경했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단순한 동경에 불과했습니다. 그렇게 몸을 혹사하며 일을 하면서도 회사에서 알고 지내던 웹 디자이너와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여 사랑스러운 아이까지 낳게 되었습니다. 행복한 가정을 꾸렸고 나름대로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다고 스스로 위안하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퇴근 후 집에서 아내와 간단하게 치맥을 하며 외국으로 이민을 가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제 마음 한켠에 늘 자리 잡고 있던 욕망이었지만 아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없어서 그동안 말을 꺼내보지 못했는데 아이까지 생기고 어느 정도 심적으로 안정을 찾게 되자 아내의 생각이 궁금해서 물어본 거였죠. 제 걱정과는 다르게 의외로 아내도 서양 국가 이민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이었습니다. 그러자 현재의 삶에 집중한 나머지 그동안 잠시 잊고 있었던 이민에 대한 욕망이 타올랐습니다. 사실 아이티 업계에 종사하는 제 경우에는 캐나다에서 근무하게 되면 급여도 많이 오르고 야근도 없기에 지금보다 확실하게 나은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아내도 웹디자이너였기에 언어만 조금씩 극복하게 되면 거기에서 일을 하는 게 더 나았죠. 무엇보다 이놈의 헬조선을 탈출한다는 것에 희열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지긋지긋하게 좁은 땅덩어리의 서울 인구는 전국 팔도에서 다 모여들다 보니 쉬는 날 어딘가 놀러 가려고 해도 교통혼잡에 스트레스만 받고 집으로 돌아오는 게 일상이었죠. 하지만 캐나다에서 살게 되면 엄청난 자연을 한가롭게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할 수 있었기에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아내와 저는 이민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을 했고 한 달 정도 이야기를 나눈 끝에 곧바로 이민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가족 모두의 행복을 위한 선택이었고 생각보다 캐나다 이민 절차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아이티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캐나다 정부가 적극적으로 육성하는 분야라서 영어 회화까지 가능한 저의 경우에는 아무 문제 없이 이민을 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가족은 그렇게 십이월의 추운 겨울에 캐나다 이민을 시작했습니다. 캐나다에서의 처음 이 년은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민 생활을 즐긴다기보다는 영주권 획득이라는 목표의식을 가지고 생활하다 보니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저희는 캐나다의 영주권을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토론토에서 취업도 하고 집도 마련하여 캐나다에 정착하는 데 나름대로 성공을 했죠. 영주권을 획득하고 나니 심적으로도 조금 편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캐나다 오지에서 식당을 운영 중인 지인을 만나 술을 마시다가 바닥에 턱에 걸려 넘어지면서 팔이 부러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 저는 처음으로 캐나다에 살게 된 걸 후회했습니다. 부상을 당해 병원을 찾아가야 했지만 여기에서는 병원까지 두 시간이 넘는 거리였고 앰뷸런스 차량을 부르게 되면 비용이 많이 들어서 급하게 아내를 불러 병원으로 가게 되었죠. 결국 아내가 오는 시간까지 포함해 팔이 부러지고 세 시간이 넘어서야 병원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의사의 말로는 조금만 더 늦었다면 평생 팔의 장애를 안고 살아야 할지도 몰랐다고 그러더군요. 병원에서 겨우 응급처치를 받고 팔에 깁스를 한 채 나오면서 저도 모르게 한국에서의 생활이 떠올랐습니다. 과거에 한국에서도 골절상을 입어 병원을 간 적이 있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그때 기억이 났던 것 같습니다. 만약 지금도 한국에서의 상황이었다면 아무리 외진 곳에 있었어도 이렇게 오래 방치되어 있지는 않았을 거라는 생각을 했죠. 한국에 있을 때는 이딴 헬조선 빨리 떠나고 싶어서 안달이 났었는데 그렇게 복지가 좋고 사람 살기 좋다고 소문이 난 캐나다에 직접 와서 살아보니 생각보다 불편한 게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지에서 팔이 부러지는 응급상황이 자주 생기는 것도 아니었고 이것은 특별한 상황이었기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했죠.
캐나다의 의료는 모두 무료입니다. 하지만 환자의 병세나 응급 상황에 따라서 병원에서 대처하는 처리 속도는 천차만별이죠. 심각한 부상인 경우에만 신속하게 처리를 해준다는 뜻입니다. 감기가 심하게 걸렸거나 특별한 외상이 없는 경우에는 병원에서 긴급하게 대응해주지 않습니다. 의료가 무료라는 점에서는 언뜻 듣기에 엄청난 혜택처럼 보이지만 실상 이런 일들을 겪다 보면 돈을 주고서라도 빨리 치료를 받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캐나다 병원의 특성 때문에 저희 가족은 한 가지 습관이 생겼습니다. 가족 중 누군가가 아플 때 즉시 병원에 가지 않고 삼에서 사 일 정도 경과를 지켜보는 것이었죠. 어차피 병원에 가도 즉각적인 치료를 받을 수 없어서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 가는 것이 꺼려지는 것이었습니다. 자연적으로 치유가 되는 경우에는 다행이었지만 병세가 심해지는 경우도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정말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을 정도로 자괴감이 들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캐나다에 사는 한인분들 중에는 병세가 많이 안 좋은 분들의 경우 아예 한국에 가서 몇 개월씩 치료를 받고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었고 우리 가족은 캐나다의 생활에 익숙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실수로 식재료 계산을 잘못하여 아이의 도시락을 싸주지 못한 일이 생겼습니다. 캐나다에서는 모든 것을 자급자족해야 했습니다. 가족들이 외부 생활을 하면서 먹을 도시락들을 한 번 장을 볼 때 한꺼번에 봐와서 그걸로 다음 장 보는 날까지 계산을 해서 먹어야 했죠. 한국이었다면 이런 걱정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집 앞에는 항상 마트가 있고 배달 시스템도 잘 되어 있어서 먹을거리를 미리 계산해서 장을 봐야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캐나다에서는 계절마다 할 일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겨울이 길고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겨울만 되면 눈 치우느라 몸살이 날 정도였으니까요. 봄이 되면 잔디를 깎고 잡초를 제거하고 앞마당의 흙도 뒤집어줘야 했습니다. 어쩔 때는 제가 이러려고 캐나다에 이민을 왔나 자괴감이 들었습니다. 이런 점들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는 경우가 많았죠. 또 캐나다에서는 거의 모든 일이 오랜 시간을 거쳐 업무 처리가 되었습니다. 인터넷이나 보험 가입, 취소, 환불 같은 일반적인 업무들 말이죠. 직접 살아봐야만 알 수 있는 그런 불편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불편함이 있음에도 캐나다에서 사는 것은 제가 오래전부터 꿈꿔오고 준비해오던 일이었기에 감수했습니다. 캐나다의 자연환경은 가히 세계 최고라는 생각이 듭니다. 웅장한 자연을 보고 있노라면 저도 모르게 탄성이 나오곤 했죠. 자연적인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캐나다가 천국이라고 불릴만 합니다. 갈 곳도 엄청 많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풍경이나 자연도 어쩌다가 한 번씩 보는 것과 매일 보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점점 무뎌지고 무감각해지기 마련이죠.
캐나다는 겨울이 긴 나라이기 때문에 외부 활동이 불가능한 날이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 가족들은 집안에서 지루하고 단조로운 생활을 하는 날들이 많았습니다. 긴 눈보라가 있던 날, 아내와 저는 다소 심각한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아주 근본적인 질문과 대화 내용이었지만 그 의미는 매우 컸습니다. 오빠는 캐나다에서 생활하는 게 행복한 거야? 우리가 캐나다로 이민을 결정한 것은 우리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였잖아? 그런데 나는 요즘 그런 부분에서 회의감이 들기도 해. 한국에서의 생활이 그립기도 하고, 오빠는 어떤 거 같아? 난 한국에서 생활할 때보다 행복한 건지 잘 모르겠어. 저는 아내의 말에 동의했습니다. 사실 우리 가족이 캐나다 이민을 결정한 이유는 우리 모두의 행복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저희 가족은 한국에서 생활할 때보다 많은 돈을 벌고는 있었지만 한국에서만큼 저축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만큼 한국 대비 캐나다에서의 지출이 크다는 증거였죠. 아내와 저는 이 문제로 한 달 정도 이야기를 나누었고 결국 우리는 또다시 힘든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역이민을 준비했습니다. 다시 한국으로 이민을 가기로 한 것이었죠. 아이러니하게도 역이민을 하는 이유 또한 우리 가족의 행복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고 헬조선이라고 비하하며 떠나고 싶어 했던 이곳에서 우리 가족은 그 어느 때보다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한국으로 다시 돌아온 날 저와 아내는 치킨에 맥주를 마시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떤 의미의 눈물이었는지는 서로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제가 느낀 그때의 기분은 그저 그리운 한국이 너무나 반가워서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민수 씨의 사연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평범하고 일상적인 부분들을 무시하고 낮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남의 떡이 커 보인다는 속담도 이런 심리에 기반하여 나온 말이죠. 한국에 살 때는 당연하게 여겨졌던 부분들이 외국으로 이민을 가서 직접 경험해보니 그것들이 참 소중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가끔씩은 여러분들의 주변에 스스로가 놓치고 있는 소중한 것들은 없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오늘보다 더 행복한 내일을 살게 해줄지도 모르니까요. 오늘 사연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